역류성 식도염은 이제 아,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위에 있는 내용물들이 식도로 올라오기 때문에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는데요. 한 네 가지 정도로 그 분리해 볼 수 있어요. 첫째, 위산이 올라온다는 느낌, 위산의 역류 증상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증상 때문에 이 식도에 부담을 받으면서 흉부에 뭔가 뜨거운 느낌, 작열감이 생기고요. 세 번째는 목에가 뭐가 걸린 느낌, 어, 뱉어도 안 나오고 삼키도 안, 나, 안 들어가는 어떤 그런 목에가 뭔가 걸린 느낌이 생기고요. 그 다음에 가슴에 전반적으로 이렇게 통증이 탄, 타는 듯한 통증이 생기고요. 그 다음에 목에가 뭐가 걸려있는 느낌이 들고 뭐가 염증이 있기 때문에 잘 음식도 잘 안 넘어갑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등에도 뭐가 그 통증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어, 흔히 위산이 역류했을 때는 환자들이 표현하는 것이 생목이 올라온다, 또 신물이 올라온다, 예, 신물이 넘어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가슴의 작열감으로 보면은 가슴이 쓰리다, 시큰거린다, 뭐 얼얼하다, 예, 불 같은 것이 있는 것 같다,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뿌리는 것 같다, 그 다음에 수세미로 문지르는 것 같다라는 그렇게 심하게 통증도 느끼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인후 이물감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목 안에 뭔가 들어있는 것 같다. 그 다음에 가슴속에 뭐가 들어있는 것 같다. 엄마가 막힌 느낌 든다. 제가 답답한 느낌이 든다. 그 다음에 식도가 부어있는 느낌이 들어서 음식이 잘 안 내려가는 느낌이 든다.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가슴 전반적으로 통증이 퍼지게 되면은 가슴에 쥐어짠 듯한 통증이 생긴다고 했고, 뭐 찌근덕거린다, 가슴이 뻐근하다, 칼로 찌른다, 쿡쿡 쑤신다, 그 다음에 뭐 가슴을 후벼 파는 것 같다, 이렇게 아주 고통스럽게 표현하는 분도 계십니다. 그 다음에 연하장애로 보면은 음식을 삼켰을 때 쑥 내려가면 좋은데 뭐가 한번 걸렸다가 내려가는 느낌 들기도 하고요. 또 중간에 내, 내려가다 중간에서 걸린 느낌이 든다. 그 다음에 음식이 목에 뭐가 막혀서 깝깝하게 목에가 답답하게 있는 느낌이 든다. 이런 식으로 표현도 하고요. 또 어떤 분들은 등에, 등까지 아파서 체한 느낌도 든다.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. 그러니까 위산이 역류됨으로써 이것이 정상적인 저 위장의 그 상태인데요. 식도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일으켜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염증이 올라오면서 문제 생기고요. 또 더 심해지면 자 이렇게 또 올라오고 심해지면 이렇게 염증도 이렇게 생기면서 다 아까 말씀드린 다양한 증상들을 환자들이 호소하는 상황이죠.